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아침에 대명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지구에 와서 이렇게 같이 살다 보면 상대 세계라 서로가 이렇게 관계가 원만하지 않을 경우도 있다. 자, 우리가 내 인연들을 소중히 해가는 삶이 우리가 수행이라 하는 이름을 바꿔서 붙일 수가 있는데, 수행을 하는 과정에 즉 자신을 빛나게 하고 상대를 빛나게 해서 모두가 빛날 때, 이때 우리는 수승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데, 자, 그 수행을 할 때 상대가 이렇게 잘 받아들이지 않고 불편한 이렇게 표정 혹은 언행 이런 걸 하실 때 처음에는 잘해보려고 하다가, 아, 그럴 경우는 이분하고는 서로 안 부딪히기 위해서라도 피하는 게 좋겠다 해서 일반적으로 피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게 자신을 이제 방어한다 혹은 보호한다 이런 측면에서 이해가 됩니다. 그러면 왜 나 관계가 원만하게 안 됐을까 했을 때 이 관계를 원만하게 하는 방법을 돌아보시면 이것은 상대 세계라서 표현이 적합하지 않았다, 이렇게 먼저 자신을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표현이 적합하도록 표현력을 기르는 훈련, 언어 구사력을 자꾸 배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보다도 여러분 먼저 기초공사로 제일 쉽게 소통해서 관계를 원만하게 할 수 있는 무심의 역할을 여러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무심은 예, 여러분에게 첫 번째 분별해서 여러분을 판단 잘하게, 분별을 잘하게 도와주신다고요. 그리고 두 번째 관계를 잘하게 도와주고요. 그리고 소통을 잘하게 도와주고요. 해결을 잘하게 도와주고요. 마지막으로 성취를 잘하게 도와줍니다. 이와 같이 무심은 그 역할에 있어서 우리가 정말 충족하게 이렇게 갖춰야 될 것을 다 갖추게 해주는 역할이 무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철저히 무심해서 상대와 관계를 해보세요. 첫 번째는 말로 표현해서 불편한 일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무심에 있게 되면 그 사람과 내가 바로 하나가 되고 한 몸이 되니까 그 사람 입장에서 내 에너지가 판단을 해서 도와주려고 전지전능한 영이 분별을 해줍니다. 즉 개체인 나의 혼이 분별할 때는 내 현재 처해진 상황이나 내 생각의 넓이나 깊이나 내 현재 무슨 생각을 하냐에 따라서 소통이 제대로 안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 혼이 생각하는 걸 내려놓고 오히려 무심에 있어주면 전체 속에 개체가 필요한 것을 정확히 알고 있는 전지전능한 영이 딱 맞게 영감을 줄 때 그걸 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철저히 무심에 있어 주세요. 그리고 입꼬리 올려서 항상 나는 당신을 존경합니다. 당신과 나는 똑같은 생명체고 한 몸입니다 하는 에너지가 흐르는 밝은 표정, 이렇게 여러분 부드럽고 따뜻한 표정으로 반갑게만 이렇게 항상 인사하고 이렇게 말없이 에너지를 교환하고 계시면 그 상대방하고도 좋은 관계로 이제 전환이 됩니다. 이렇게 일차적으로 해서 좋은 관계가 되었을 때 그때 충분하다 싶을 때는 말을 사용하지만 그전에는 철저히 무심해서 한 생각을 내어줘서 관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처님 당시에도 삼천 년 전에 부처님이 지나가실 때 질문을 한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 내용을 보니까, 자, 말을 키우고 있는 목장하는 주인인데 자기가 이 말을 키우면서 직원들을 다스려서 이렇게 하는 게 참 쉽지 않구나. 그래서 이 사람과의 관계가 참 힘들다 싶어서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그 사람 좀 잘 다루는 방법이 없을까요? 하고 부처님께 여쭈니까 부처님께서는 지금 하시는 게 뭐 하십니까? 아, 말을 키우는 농장하는 목장 주인입니다. 그러세요. 자, 그럼 말을 키울 때 어떻게 하십니까? 이렇게 말을 처음에 들어오면 이 말하고 친하게 해서 쓰다듬어 주고 이렇게 잘 이렇게 관계를 원만하게 하게 한 노력을 한다고 그래. 아, 저도 처음 만난 사람하고는 친하게 지려고 이렇게 노력을 합니다. 두 번째, 그럼 친해지면 어떻게 합니까? 말하고 친해지면 말한테 이제 교육을 시킨다. 여기서 똥을 싸고 여기다 물을 먹고 여기는 밥을 먹고 이렇게 계속 안내를 해서 가르친다 그래. 아이고, 저도 이제 친해지으니까 당신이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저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하고 이제 친해졌으니까 일러주는 거 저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합니까? 모르니까 아이고, 여기 똥 싸고 이걸 먹고 여기 하니까 그렇게 교육을 시켜도 안 되는 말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때 어떻게 하세요? 그때 내다 팔아버리고 내하고 인연이 다 됐다고 <laughs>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다고 그래요. 아이고, 저도 그렇게 합니다. 제가 아무리 일러줘도 받아들이지 않을 때는 아, 아직은 이분이 받아들일 만한 충분한 준비가 안 됐구나 하고 일단 무심해서 한 생각 내주고 내려놔서 그분이 다시 그런 환경이 될 때까지 기다려준다.
당신이 지금 말을 키울 때 하듯이 사람과의 관계도 하시면 됩니다. 한 기절이 떠오르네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